냉커피. 커피 싸다.
얼마인데?
안 비싸네.
커피가 얼마인데?
여기 쫙 있어요.
여기 있네, 여기 커피.
네.
아이고, 3,800원. 아유, 싸네.
저희 원두 좋은 거 쓰는데. <laughs> 예, 예.
좋은 거 쓴대. 커피. 나 3,800원짜리 먹을 거야. 아이스.
네, 그게 맛있습니다. <laughs>
그거를 3개.
꼴로 3개 하면 되겠네.
시럽은 안 넣으시죠?
시럽 넣어줘요. 두 사람.
카드 하실 건가요?
네?
카드 하실 건가요?
네.
여기 선생님 하실 수 있나요? 네, 키오스크에 좀 해주실래요?
줘봐. 응, 해줘. 우리 언니예요, 우리 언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까는 언니라고 했잖아.
아니야.
뭐 아니야, 우리 언니예요, 우리 언니.
뭐 팔자는 아니고.
뭐 사진은 아니야. <laughs> 아, 여기. 와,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 개에다가
시럽 넣지 말까요?
시럽 넣어주세요.
세 분 다?
시럽 다 넣으세요.
다, 전부 다 달게 넣어드릴까요?
예. 너무, 예.
적당히 넣겠습니다.
예.
그거는 가짜예요. 어머니, 요 뒤에 앉으시면 돼요.
네.
뒤에 의자 있습니다.
이쪽인가 봐.
감사합니다. 카드와 영수증을 챙겨가세요.
오늘 손님 12명째.
12명째? 많이 왔네. 12명 왔으면 여기 사람도
많이 왔지?
제일 먼저 드리겠습니다.
없는. 네.
<laughs> 원래 계산하신 분 제일 먼저 드려야 되는데.
어디요? 아니요. 어디, 멀리 왔다고?
언니가 굉장히 멋쟁이다.
금방 해서 갖다 드릴게요. 앉아 계시면.
어?
네네네.
앉아 계시면 갖다 드릴게요.
뒤에 가서 앉아있어.
아, 앉아있으면 갖다 준대야.
여기는 미카페.
네네.
여기 저기 그 연천에 재인폭포에 왔는데요. 미카페에서 커피를 석 잔을 사가지고 이제 뒤로 가서 차를 마십니다. 근데 여기 언니가 되게 친절해요. 미카페.